네.
그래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누구세요?
도지사 김문수입니다. 여보세요?
예.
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뭐요?
그 119 우리 남양주 소방서 맞아요?
야, 너 여기 아니야?
그래, 119 해서 그래요.
여보세요?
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? 지금 전화 받은 사람.
어디요?
이름이 누구요?
야,
이름이 누구냐고?
장난 전화하는 거요?
이름이 누구냐는데 왜 말을 안 해?
장난 전화하려고 전화했냐? 이렇게 장난 전화 하려면 하지 마요.
아니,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?
너 이 씨발놈 뒤질래?
이거 누구냐고 이름을 말해봐, 일단.
하든지 말든지 이 씨발놈아.
예, 내가 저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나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, 니 약 처먹냐? 야, 장난 전화 하려면 따뜻하게 전화번호 까고 해, 씨발놈아. 쪽팔리게, 이 개새끼.
여보세요?
전화 끊어라, 잉?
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나 이 씨발놈 확 잡히면 눈깔 먹물 확 쪽 빨아볼라, 이 개새끼야. 병신 새끼, 이 씨발놈. 전화 끊어라, 잉?
그래, 알겠어요. 끊어.
끝났어요.